아, 토요일 지금 아침입니다. 지금 보면 아홉 시가 약간 덜 됐는데요. 이렇게 지금 여기가 지금 선별진료소인데 금천구 주민 이렇게 많이 서 있습니다. 여기 지금 토요일 아침의 모습입니다. 와, 너무 많이 서 있네요. 몇백 미터가 넘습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확진자 검사를, 코로나 검사를 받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서 있습니다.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검사를 받기 위해 서 있습니다. 현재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사 분을 향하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많이 서 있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서 있습니다. 지금 보십시오. 어, 제가 지금, 예, 지금 계속 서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면 필승 아파트 입구 앞에서부터 무지개 아파트까지다 보니까 아, 너무 많은 분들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너무 이렇게 많이 서 있습니다. 서 있고요. 보건소 부분입니다. 또 보건소 부분도 오, 벌써부터 이렇게 많이 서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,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건소 부분도 서 있습니다. 어, 너무 섰습니다. 오늘 검사 받으신 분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검사 받은 분이 너무 많은데, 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